테슬라 TSLA 주가 급락의 원인과 향후 전망을 아래와 같이 정리했습니다. 급락 이유. 머스크 트럼프 갈등 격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브이 보조금 제거와 머스크의 기업들에 대한 연방 정부 지원 철회를 주장하며 정치적 갈등이 커졌습니다. 이로 인해 테슬라는 지난 거래일에 약 오 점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글로벌 판매 부진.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십삼 퍼센트 감소했으며 이 분기 판매량도 최대 십오 퍼센트 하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과 중국에서 판매량이 십육 퍼센트, 팔 퍼센트 감소했고 스웨덴, 덴마크 등에서는 여섯 개월 연속 내림세를 보였습니다. 경쟁 심화. 비와이디, 샤오미 와이유칠 등 중국 전기차와 폭스바겐, 비엠더블유 등 유럽 브랜드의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테슬라 시장 점유율이 위태로워지고 있습니다. 높은 valuation 부담. 피이 선행 주가 수익 비율은 업계 평균보다 훨씬 높은 수치로 책정되고 있으며 잭스 등 일부 기관은 strong sell 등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로보택시 자율주행차 서비스 과제 산적. 오스틴에서의 제한적 로보택시 론칭에도 불구하고 운영 오류, 교통 위반 경미 사고 및 규제 우려가 지속되어 기대만큼 긍정적 효과는 제한적입니다. 향후 전망. 요소 긍정적 시나리오, 부정적 리스크. 로보택시 성과 벤치마크 벤치마크 분석가는 달러 사백칠십오 목표가 상향하며 로보택시를 미래 핵심 모멘텀으로 강조. 초기 운영 이슈가 개선되지 않거나 규제 당국의 제동이 걸릴 경우 기대감이 무너질 수 있음. 정치 보조금 정책 중장기적으로 혜택 재도입 가능성 존재. 단기적으로는 이브이 세제 지원 전면 철회, 연방 계약 축소 등 실질적 타격 우려. 분기 실적 발표 큐이 납품 데이터 예상 삼백육십육 케이대가 시장 기대에 부합하거나 상회 시 반등 가능. 예상치를 밑돌 경우 급락 재현 가능성. 애널리스트 의견 벤치마크 buy 및 목표가 달러 사백칠십오, 유비에스도 일부 긍정적. 골드만삭스는 홀드 또는 셀로 신중한 입장 유지, valuation 수요 회복 여부, 자율주행 에이아이 등 장기 플러스 요소 부각 시 재평가 가능성. 경쟁 심화 및 수요 부진 지속 시 저성장 스토리 고착화 우려. 요약. 단기 리스크 정치적 갈등, 보조금 정책 불확실성, 이 분기 판매 부진 가능성, 로보택시 초기 시행착오 등. 중장기 기회 자율주행과 에이아이를 활용한 로보택시 사업이 성공하면 테슬라의 valuation은 크게 재평가될 매력적 성장 동력. 투자 시나리오별 고려사항. 단기 관망 큐이 발표 전까지는 급등 급락 변동성 지속. 중기 투자 로보택시가 예정대로 도시별 규모 확대될 경우 긍정 시그널. 보수적 접근 정치 및 글로벌 경기 불확실성이 해소되지 않으면 구조적인 하락 위험. 향후 기업 실적 발표일 칠월 이일에 주목하고 정치 동향, 트럼프 청문회 법안 상황 등과 로보택시 규제 변화를 면밀히 지켜보는 게 좋겠습니다.